안녕, 명중쌤이야. 야, 오늘은 너희가 학교에서 꼭 한 번쯤은 들어봤을 그 이름 피타고라스에 대해 알려줄게. 수학 시간에 졸았다면 이제 주목해. 먼저 피타고라스가 남긴 명언부터 시작해볼까? 만약 네가 침묵을 지키지 않는다면 내가 내뱉는 말이 너를 지키지 못할 것이다. 우와, 꽤 깊은 말이지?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것 같아. 이 말 한마디로도 그의 철학적 사고를 엿볼 수 있는데 수학자인 동시에 철학자였다니 멋지지 않아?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자. 피타고라스는 약 기원전 오백칠십 년 그리스의 사모스 섬에서 태어났어. 그리고 학파를 설립해서 수학뿐만 아니라 천문학, 음악에서도 엄청난 업적을 남겼지. 특히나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들어봤을 거야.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이 된다. 직각삼각형의 빗변과 나머지 두 변의 관계를 설명한 그거. 근데 재밌는 건 피타고라스가 수에 엄청난 신비로움을 부여했다는 거야. 모든 것이 수에서 비롯된다고 믿었어. 진짜 수학 수업 때 잠깐 졸았던 너도 이렇게 흥미로운 이야기라면 끝까지 듣고 싶지 않아? 그러니까 이 수학자 겸 철학자가 우리에게 남긴 건 그의 정리뿐만이 아니야. 생각하는 방식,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에도 꽤 영향을 준다고. 어때? 수학자 피타고라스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게 된 기분이야? 그럼 다음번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. 안녕, 또 봐.